오늘은요, 어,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 관계식을 한번 알아볼 건데, 앞전 시간에 우리가 등차 수열의 합 이야기를 했잖아요. 등차 수열의 합에서 조금 더 어, 알아놔야 될 것이 있어서 좀 더 한번 더 간 다음에 어, 수열의 합과 일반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등차 수열의 첫 항부터 제 n항까지 합 에스엔은요, 첫 항이 A고 공차가 B면 이렇게 된다 했어. 맞죠? 오케이. 그러고 나서 얘를 한번 전개를 한번 시켜보십시오. 전개를 시켜주면 주어진 식은 얼마가 되냐면 이분의 얼마? 어, 어, 어. n 곱하기 n 곱하기니까 전개시키면 얼마 나와요? d 곱하기 n의 제곱 나오죠? 이렇게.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d죠? 곱하기 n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렇게 전개시켰을 때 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지막 게 중요한 거예요. 마지막 것이. 어? 이걸 전개했더니 이거 나오네? 이분의 d 곱하기 n의 제곱 플러스 땡땡땡, 이건 몰라도 이거 외울 필요 없어. 곱하기 n이 됩니다. 즉 등차 수열의 합은요, 전개를 시켜주면 n에 관한 이 차식이면서 상수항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첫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차항의 계수의 두 배가 공차 d랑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이 사실을 알면 아우, 참 좋아요. 다시 한번, 등차 수열의 합은요, 전개를 시켜주면 n에 관한 이 차식이 나오고 상수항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상수항이 존재하지 않고 이 차항의 계수의 두 배가 공차 d가 된다는 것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 에스 식스죠. 이게 얼마라고 했냐면 사, 합이 사십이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첫 장부터 제십 항까지 합이 얼마냐면 어, 백오십이랍니다. 인 등차 수열의 첫 장부터 제 n항까지의 합 에스엔을 한번 구해볼래? 라는 문제야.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식에다 그대로 대입을 한번 해가지고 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스엔? 에스엔을 구하는 공식 여러분들 기억나나요? 안 나나요? 알죠? 에스엔은 얼마입니까? 에스엔은 이분의 항의 수 곱하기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공차 d가 되죠. 이렇게. 그죠? 아, 이걸 안단 말이야. 근데 첫 번째 조건이 첫 장부터 여섯 번째 장까지 에스 식스죠. n 대신 육을 대입을 할 거예요. 이분의 육 곱하기 이에이 플러스 오디 나오죠. 오디. 얘가 얼마라겠냐면 사십이라고 주어졌습니다. 사십이. 이렇게. 그 다음에 에스 텐은 어떻게 되죠? 에스 텐? 열 번째 항. 오! n 대신 십을 대입을 하니까 이분의 십 곱하기 이에이 플러스 구디 나오죠. 구디. 얘가 백오십이라는 이야기예요. 이랬을 때 첫 장부터 n항까지 합 S, 어, 첫 장부터 n항까지 n항까지 합 에스엔을 구하라는 이야기네. 그럼 이제 A랑 D만 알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오야. 여기 약분시켜주고 삼 여기 되죠? 삼이랑 십사입니까? 그러면 이 에이 플러스 오 디가 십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약분시키면 오 남죠? 오랑 이렇게 하면 삼십인가요? 삼십. 즉 이 에이 플러스 구 디. 구 디가 삼십이 돼요. 맞지요? 예. 그러고 나서 아래식에서 위식을 이렇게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사 디는, 사 디는 얼마 나옵니까? 십육이 되네요. 십육. 따라서 D는 사가 되죠. D가 사면 여기다 사 대신 대입해주면 A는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A는 마이너스 삼. 맞나요? 대입 한번 해봅시다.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사, 오, 이십이니까 십사 나오죠? 오케이. 그러면 나는 에스엔을 구할 수 있죠. 에스엔은 얼마? 이분의 항의 수 곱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공차 D였습니다. D가 얼마였습니까? 사였으니까 사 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이분의 항의 수 곱하기 얼마요? 사 디 마이너스 십이 답이 되겠죠. 오, 사. 에이, 틀렸네. 이게 얼마야? N 대신 얼마를 대입해야 되죠? D 대신 사 엔인데 쏘리 합니다. 쏘리. 사 엔이죠. 사 엔. 이렇게 약분시켜주면 얼마 나옵니까? 이 엔의 제곱 마이너스 오 디, 오 엔 이렇게 되겠죠. 이게 맞는지 틀린지는 N 대신 육 한번 대입해봐. 이 곱하기 육인가 삼십육 마이너스 오, 육, 삼십 해주면 칠십이에 삼십일인가 사십이 맞죠? 오케이, 맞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 문제는 수업 시간에 한번 풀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주어져 있는 문제를 모두 다 풀 수는 없고요. 이게 지금 교과서에 나와 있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당연히 다들 풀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먼저 봅시다. 에이엔이랑 에스엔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성립할까? 아, 여러분들이 에스엔을요 직접 손으로 다 써본 사람들은 이 값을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에스엔이라는 것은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싹 더해놓은 것을 이야기하거든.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플러스 해서 에이엔까지 더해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 식을 써본 사람이면 아, 이걸 찾아낼 수가 있어요. 음, 간단합니다. 자, 에이 원이랑 에스 원이랑 당연히 첫째 항이랑 첫째 항까지 합은 에스 원이랑 같지 않겠습니까? 어, 맞습니다. 이랬을 때 에이엔이라는 값은 뭐랑 같은 값을 갖냐면 에스엔에서요 n번째 항까지 합해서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까지 합을 빼주면 된다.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빼주면 이게 에이엔과 같아요. 자, 그런데 조건이 중요해요. n은 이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게 항상 성립하지는 않을 때도 있어요. S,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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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죠? n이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또 성립하는지 이거 꼭 따져봐야 된다는 이야기. n은 이보다 크거나 같다 했기 때문에 요 에이엔이 첫째 항이, 첫째 항부터 예를 들어 등차 수열을 이룬지 등비 수열을 이룬지는 여러분들이 꼭 따져보셔야 된다는 것 잊어먹지 마시고요. 왜 이런 값을 갖는 거냐면 이유는 간단해요. 에스엔 한번 구해보십시오. 에스 N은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해가지고 어디까지? A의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 플러스 A의 n번째 항까지 더해놓은 것이 에스엔이야. 그 다음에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돼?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첫 번째 항부터 어디까지만 더해주면 되죠? 그렇죠. A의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까지만 더해주면 돼요. 이거 위식에서 아래식 빼보시죠. 빼줬더니 싹 싹 싹 싹 싹 사라지고 남는 것은 뭐만 남습니까? 에스엔에서 뭘 빼준 거야? 에스 엔 마이너스 일 빼준 값이 에이엔과 같다는 것 알 수 있겠죠. 만약에 n이 일이 되면 에스 제로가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n은 일보다는 무조건 더 커야 돼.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것 조심하라는 것. 제발 잊어먹지 마시오. 이거 조건 수학에서는 이 조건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별탱이 제발 기억을 좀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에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 자, 문제가 어딨냐? 여기 있습니다. 이것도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걸 모르셔도요. 앞에 여러분들이 <laughs> 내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었죠. 그것만 알아도 이거 일반항 쉽게 구해버려. 그래서 아, 자, 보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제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두 가지 방법으로 풀었으니까 문제는 제가 이제 준비한 문제가 두 문제 있는데 이 두 문제 다 풀지 않고 한 문제는 수업 시간에 같이 한번 풀어보고 어, 바로 뒤에 문제 한 문제 있거든요. 이 문제는 수업 시간에 푸는 것이라고 하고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이 문제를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두 가지 다 방법을 알아놓으면 좋아요. 자, 오늘 했던 내용들이 여기가 다 녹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용을 해주고 싶어. 자, 갑니다. 아주 간단한 방법. 여러분들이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뭘 이야기를 했냐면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등차 수열의 합, 어, 에스엔은 이분의 n 곱하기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d. 이걸 전개를 시켜주면 이디 곱하기 n의 제곱이 된다 했었죠. 플러스 일 곱하기 n. 오? 봤더니 에스엔이 봐봐. 이 차식이면서 상수항 존재하지 않잖아. 이건 등차 수열의 합이야. 안 봐도. 그러면 공차 d는 어떻게 될까? 아, 이분의 d가 얼마가 된다고? 얘가 마이너스 삼이라니까? 끝났어. 그러면 d는 얼마야? d는 마이너스 육이야. 이렇게. 그럼 첫째 항은 얼마니? 첫째 항은? 첫째 항은 에스 원이야. 에스 원, S, n 대신 일 대입하면 돼. 에스 원. 이게 에이 원이라니까? 대입해주면 얼마 나옵니까? 일 나오죠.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니까 일 나오죠? 끝났습니다. 에이엔은 첫째 항 플러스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공차 D 마이너스 육이 되기 때문에 얼마? 칠 마이너스 육 엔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일반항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어줘도 돼요. 아, n에 관한 이 차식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국한이 되지만, 두 번째로는 일반적인 방법으로 풀겠습니다. 에스엔이 주어져 있죠? 그럼 에이엔을 찾으려면 먼저 에이원을 한번 찾아볼까요? 에이원. 에이원이라는 것은 여기다 일 대입하는 것이 에이원이에요. 즉 엑스원이랑 에스원이랑 같죠? 그래서 얼마니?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그래서 일 나와요. 오케이. 에이원은 일인 거 찾았어. 두 번째, 이제 에이엔을 찾을 건데 에이엔은 아까 지금 이야기한 대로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주면 돼요. 이건 n은 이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따라서 에스엔 얼마죠? 마이너스 삼 엔의 제곱 플러스 사 엔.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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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n 대신 엔 마이너스 일만 그대로 대입해 준 거야. 그래가 뺐어. 전개시켜주면 주어진 식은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삼 엔의 제곱 플러스 사 엔 플러스 삼 엔의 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육 엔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사 엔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삼 엔의 제곱이랑 플러스 삼 엔의 제곱 사라지죠? 여기 사 엔 마이너스 육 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육 엔이네. 마이너스 육 엔 이렇게 사라집니다. 자, 두 개 더하니까 플러스 칠이죠. 이것은 n은 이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여기까지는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자, 이제 찾아야 돼. 뭘 찾아봐야 될 거냐면 여기다 일을 대입했을 때도 과연 이 에이원이랑 같은지. 만약 이거 두 개가 같으면 무조건 에이엔은 이거 안 써줘도 되지. 이제 마이너스 육 엔 플러스 칠이 되는 거야. 자, 에이원을 찾습니다. 여기다 더 대입을 한번 해보는 거야. 대입시켜주니까 마이너스 육 플러스 칠. 어? 이거 일 나오네? 이거 에스원이랑 같죠? 이랑 같네. 따라서 일반항 에이엔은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육 엔 플러스 칠. 여기는 n은 이보다 크다 같다는 안 써도 돼. 왜? 첫 번째 항도 성립해, 이 식이. 어딨어? 요 식, 요 식이. 만약 이게 성립 안 했을 때는 어떻게 써줘야 하냐면 정확하게 첫째 항을 써주셔야 돼요. 이 에스엔에 관한 이 차식이 마이너스 삼 엔 제곱 플러스 사 엔 플러스 일 상수항이 존재해버리면 첫째 항이 달라져요. 첫째 항은 일이 될 것이고, 아니 첫째 항은 어떤 값이 될 것이고, 두 번째 항부터 이런 어, 마이너스 육 엔 플러스 칠이 되는 등차 수열을 이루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꼭 첫째 항을 써줘야 되는 거. 여기서는 안 써줘도 돼. 어, 이 결과랑 이 결과랑 두 개는 같네? 어떻게 더 편하요? 훨씬 저게 더 편하죠? 아, n에 관한 에스엔이 n에 관한 이 차식인데 상수항이 존재하지 않으면 등차 수열이 합이 된다는 사실 잊어먹지 마시오. 여기까지입니다.